투기장 찍었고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시죠. 와우 소개 좀 해주시죠.
와우 소개요? <laughs> 아, 예, 저는
와우 히스토리 있잖아요. 아, 방태 꺼달라고 사람들이 불편해하시네.
와우 히스토리요?
<laughs> 방태를 꺼달라.
아, 예. 아, 요새 하도 죽어가지고. <laughs> 예, 뭐, 와우 한지는, 시작한 지는 한 2007년도부터 했는데, 예, 하다, 계속 하지는 못했어요.
예. 아, 계속 하신 거예요?
하다가, 이제 뭐 좀, 어느 정도 성취를 좀 하고 나니까 좀 신슬신슬 해주고 해가지고, 요번에 다시 좀 하게 됐어요.
예. 아,
재밌다고 해가지고.
재밌다고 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예,
투기장이나 PVP에 관련된 좀 배경을 얘기해 주세요.
예.
처음인지 이런 게 저는 궁금하거든요.
아, 저는 처음은 아니고요.
예.
저, 뭐지, 언제지? 대격변 때 검투사 한번 했었고,
대기업인데 검투사였다고요?
예.
어, 진짜?
근데 지금은 <laughs> 이제 그때 그런 이제 감각이 지금 전혀 없어요. 좀 그래가지고.
아니, 검투사면은 그때는 저기 정산해서 받는 거였잖아요.
지금,
그럼 꽤 그때는 조금 약간 좀 많이 하셨네, 그때는.
아, 근데 그때는 거의 매일 해가지고 되게 그때는 잘했던 것 같아요.
아, 매일 했어요?
<laughs> 예, 거의 매일 하고 하니까 항상 이제 숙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잖아요.
아니, 응.
이게 하다 보니까 그때는 지금 생각해보면 잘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하도 안 해가지고 하나도 모르겠어요, 사실.
어. 아니, 그러면 저는 이제 검투사에 별 뭐 욕심도 없고 좀 버거워서 안 했는데, 검투사 찍으려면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까? 그게 궁금합니다.
저는 시간보다 파트너를 잘 만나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파트너가 제일 중요합니까?
예, 저는 이제 그 같이 하던 동생 중에 이제 드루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되게 잘해가지고 그 친구가 사실 닉네임이 드루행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아 드루행.
어, 아이디 기억납니까, 혹시? 드루잉? 드루행? 어, 기억나는 것 같은데?
예, 예, 그 친구가 되게 좀 많이 도와줬어요.
어,
하고 흑마 이제 전흑도 보통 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예, 좀 흑마는 그 영어가 글라이드라고 했나?
네. 흑마는 누구였습니까?
아무튼 영어가 좀 예, 예,
<laughs> 기억 안 나는 걸로. <laughs> 오케이. 영어 흑마, 암튼.
예. 예. 아무튼 그렇게 항상 이제 저는 아즈샤라는 원래 아니고 굴단에서 했었는데 거기 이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아,
그래서 나중에 하는 사람끼리만 계속 하다 보니까 그래 셋이서 계속 하다가 검사 그래 됐어요.
알겠습니다. 뭐, 요 정도만 하면은 충분히, 예, <laughs> 신상은 뒤에 본 걸로.
네.
또 이제, 편집해서 올리면은 아마 긴 말 많이 올 겁니다.
뭐 근데 지금 절 걸렸고.
쿨은 안 돌려가지고 저기 지금 일단 그냥 할게요.
예, 예, 괜찮아요. 힐은 들어갔거든요.
네.
예,
위협 쳐놓을게요.
예.
정신이 없다. <laughs>
예, 괜찮아요. 편안하게 하세요. 어차피 저도 나쁠 거 없어. 예, 편하게 하세요.
지금 쿨 한번 돌릴게요.
예, 돌리세요. 희축이에요. 아, 저거, 회피예요. 회피. 회피 아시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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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사제 가는 중.
예. 저 풀까 3초. 사제 강타 줄 거예요.
네.
사제 강타. 생존 있어요. 뭐야?
썼어. 오, 엄청 세다.
해봐 좀. 들 것 같아. 해봐 풀. 실명 급장 쓰고 까시 줬어. 죽여요.
마격.
해봐 두 번째. 세 번째 해봐까지.
그니까 짧은 거.
세 번째 해봐까지. 나 영절. 마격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아! 잡았다. 아니, 못 잡았다, 못 잡았다. 일짤.
도적 도트 걸어놨어.
일단,
도적 도트 걸어놨고 우르솔 깔아줄게. 우르솔.
네.
딜 밀어요.
네.
사제 해봐 되거든. 마격.
저 지금 기절 중.
괜찮아.
마작 쳐볼게요.
마격. 해봐 풀이야.
극가 계속, 극가 계속.
예. 두 번째 해봐까지. 오케이.
아우, 되게, <laughs> 신경들을.
가평이 1200대인데 상대방이. 그냥 웬만하면 깔아드릴게.
네.
예. 이야, 아이디 좋네. 어둠의 춤인데. 일단 우모한테 가세요. 돌진만 안 받고. 오케이. 가시 넣어놨고.
그냥, 음모 그냥 바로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가세요. 그러면 도적 강타 줄게. 도적 강타. 도적 해봐까지 해놓을게요.
잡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지금 못 나오고 있네.
예?
이거, 평고.
예? 와, 저게 만피가 된다고? 저 한 번만 살려줄래요?
예. 피뻥 해놨어요.
예?
무장이 이제 들어가 있고.
저 살았고.
저한테 실명 들어왔어요.
예?
도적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저 풀.
가막 들어가 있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시 드렸고. 츠지를 썼네. 저기 츠지가 뭐냐면 학이잖아요.
네. 네.
저 학이 나와 있는 동안에 힐이 좀 센 편이거든요. 도적 해봐줘. 네, 도적 해봐줘.
회피라서 지금 좀 타격 좀 바꿀게요.
도적 해봐. 해봐 해놨어요. 회피 이제 끝나거든요.
네, 다시 갈게요.
두 번째, 오케이. 다시 가요. 우르솔 넣어놓을게. 우르솔.
저 그거 킨 거.
네. 운무 강타. 운무 매즈 되는 거.
네. 지금 샌들 한번 더 들어갈게요.
운무 해봐 풀. 딜 밀어봐요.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니, 너무 연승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긴 한데.
아, 역시 보시는 분들은 느낄 겁니다. 야돌은 있어요.
네.
돌진하는 애. 아이디가 되게 장군이군요. 뭐지? 대놓고.
껍질 나왔네? 잠깐 빼도 될까요?
네, 빼세요.
쿨 탄 것 같아가지고.
네.
아이고, 뭐야. 아, 오른쪽이구나.
아니, 제 죽기도 그게 있어요. 들어강타. 행정 있나?
오케이, 예, 글로 들어갈게요. 뒤로 이거 바로 갈게요.
네.
위협 돌려놓고.
네. 화신이네.
둘 다 가는 중.
오케이, 좋아요.
죽겠는데?
죽겠는데? 어라?
뭐지, 이거?
여러분들 미리 체크. <laughs>
저 좀 이상한데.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15%가 되면은 절명이라는 스킬이 즉시로 만이 달아나거든요.
앞으로 데려갈게요.
네. 가시 줬어요. 뽀목 좀.
이거 무장해제 할게요.
네. 정신조작 해제.
드리블, 드리블 좀.
네. 뽀목까지 해줄게요. 뽀목까지 됐고. 해바까지 해주는 중.
네, 지금 사제 한번 들어갈게요.
나 마비예요. 마비 3초, 2초, 1초.
저 살 수 있나요?
네, 살아요.
네.
힐샤만 주면 살아.
이거 죽나?
행동이, 안 써도 되겠다.
피뻥?
이제 가시.
피뻥만 한번 했어요?
네. 풍 강타 한번 줄게. 강타.
예.
해바까지 올려놓게. 피 좀 채울게요. 어째 업보까지 나왔거든요. 해바 한번 돌릴까요?
네.
업보 때 데미지 안 돼. 아, 저 마비 좀. 사제 오는 거 봐주시고.
무장해제 해놨어요?
오케이.
사제 위협 해놨어요.
사제 암수까지 줄게. 사제 암수까지.
저 무장해제 좀.
사제 해봐 좀.
네. 여기 샌들 넣을게요.
오케이. 나 마비. 0.
풍우는 딜 없어요.
네.
지금 스턴 넣어놨어요?
사제 해봐 좀. 홍 해봐 좀.
아이씨, 도망가네.
홍 해봐 해놨고.
네. 한 번 더 하실 건가요?
아, 오케이. 한 번 더.
일단, 네, 사제 계속 때리고 있어요.
네. 마지막 해봐까지. 나 마비 3초, 2초, 1초.
네.
바로 가시 껍질 줄 거야. 가시 껍질.
네.
사죄해봐줘.
여기 무장이제, 딜에.
음,
저 급장 썼어요, 스턴에.
네.
막여.
따라가면 돼. 오케이.
잡았어, 잡았다. 아우, 감사합니다.
깔끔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아, 아까 제가 실수 안 했으면 다 이겼는데.